자, 오늘은 적분을 하겠습니다. 적분은 그냥 넓이 구하기입니다. 넓이 구하기라는 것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을 던지면 이렇게 날아가거든요. 이게 포물선이죠. 여기가 뭐에 해당되냐면 요거에 해당됩니다. 2차 함수에서 여기가 요거를 이제 뒤집어 놓으면 요거랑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 넓이를 구하는데 일단 요렇게 해서 요 넓이를 구하는 걸로 하면 y equal x 제곱이고 0, 1이죠. 넓이를 구하는데 제일 애로사항이 뭐냐면 이 곡선이에요. 이 곡선을 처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곡선을 처리하기 위해서 일단 근사치를 구하는 거죠. 근사치. 여기서 요 넓이를 구하는 게 목적인데 그냥 이 넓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넓이를 한번 구해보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니까 1 곱하기 1의 제곱이죠. 그러면 지금 구하고자 하는 넓이를 요거라고 하면 s라고 하면 s는 1보다는 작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얘를 반 이렇게 쪼개는 거죠. 이렇게 쪼개면 요 길이가 2분의 1이겠죠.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2분의 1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요 넓이가 2분의 1이죠. 2분의 1이고 요 길이는 1인데 이걸 2분의 1, 2분의 2니까 2분의 2의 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8분의 5죠. 그러면 이 구하고자 하는 넓이 얘는 얘보다 작겠죠. 이렇게 되겠죠. 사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죠. 컴퓨터도 있고 하니까 한 100조각, 한 10,000조각 내도 되겠죠. 한 100조각 내보죠. 100조각 내보면 이렇게 되니까 얘를 100조각 막 내면 맨 앞에 있는 거 요거는 2를 100조각 냈으니까 100분의 1이겠죠. 100분의 1이고 요 길이가 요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돼서 요 길인 거거든요. 요 길이가 100분의 1이죠. 그리고 요 길이는 100분의 1의 제곱인 거죠. 100분의 1의 제곱이고 맨 마지막 요거는 요 길이가 100분의 1이고 100분의 1, 100분의 2, 100분의 3, 100분의 4니까 100분의 100이 되는 거죠. 100분의 100이 돼서 100분의 1, 100분의 100의 제곱이 됩니다. 이거 뭐 쭉 구해버리면 되겠죠. 복잡은 하겠지만. 그런데 이제 수학적 테크닉을 쓸 건데 이게 한 조각, 두 조각, 100조각인데 n조각 냈다고 칩시다. 그러면 n분의 1이고 n조각 냈다면 이렇게 여기 맨 앞에 게 요게 n분의 1이잖아요. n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n분의 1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쭉 가서 맨 마지막이면 요렇게 돼서 요게 n분의 1, n분의 n의 제곱입니다. 플러스 n분의 1, n분의 n의 제곱입니다. 자, 지금부터 계산을 할 건데 이 계산은 잘 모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냥 봐두기만 하십시오. 요걸 limit를 붙여야 되는데 limit를 붙이지 않고 그냥 하겠습니다. n분의 1이 되고 여기가 n제곱, n제곱이 다 들어있으니까 n제곱분의 1이 되고 요거 1제곱, 그 다음에 여기 2제곱이 있죠. 2제곱 플러스 n제곱입니다. 그래서 얘는 n3승분의 1이고 요거는 공식이 따로 있습니다. 요 공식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라서 n이 3개 있으니까 1개, 2개, 3개를 해버리면 요거는 n분의 n 곱하기 n이 또 들어가죠. n분의 n 플러스 1 플러스 n이 또 들어가면 n분의 2n 플러스 1이 되고 요게 6분의 1이죠. 6분의 1이라서 요거는 1이 되고 곱하기 1 플러스 n분의 1이 되고 곱하기 2 플러스 n분의 1이 되고 곱하기 6분의 1이니까 n을 지금 무한대로 보낼 거니까 이게 무한히 가면 요거 제로로 가겠죠. 제로로 가고 제로로 가니까 요거 2가 되고 6이니까 3분의 1입니다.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요 넓이가 3분의 1인데 이거를 구분 구조법이라고 합니다. 적분의 기원이 되는, 적분의 기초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적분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있는데 아까 어떤 걸 우리는 알고 있냐면 곡선을 다룰 수 없기 때문에 곡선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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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아주 작은 걸로 나누잖아요. 그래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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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맨 마지막에 이런 상황에 직면했다고 칩시다. 요거를 얘는 너무너무나 잘게 쪼개서 어느 만큼 쪼개냐면 지금부터는 약간 철학적 개념입니다. 무한소만큼 쪼갰다라고 합시다. 너무너무 작아서 요거는 거의 0에 가까우면서 0은 아닌, 예를 들어서 쪼갠 거죠. 여기가 점점 작아집니다. 0.0001이 됐다고 합시다. 근데 이건 무한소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0과 0.001 사이에 얘보다 더 작은 어떤 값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쪼개는데 0.0001만큼 쪼개도 무한소는 안 되는 거죠. 무한소는 그래서 0은 아니지만 0에 가장 가까운 양을 무한소라고 했고, 라이프니츠나 뉴턴은 무한소를 가지고 수학을 했는데 문제는 나중에 극한을 가지고 대체합니다. 아직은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를 테니까 일단 하나씩 받아들입시다. 요거는 요거죠. 무한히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무한히 작은 겁니다. 점점 더 작은 거죠. 그리고 0.000000000000001도 무한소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0과 얘 사이에 더 작은 값이 있으니까. 따라서 무한소는 매우 좀 철학적인 양입니다. 그리고 이 무한소를 dx라고 불렀습니다. Dx 이렇게. 이게 수학의 미적분학을 상징하는 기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무한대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를 무한소 또는 무한대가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중학교 1학년 때 원의 넓이를 구할 때 이렇게 됐죠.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쪼개잖아요. 쪼갤 때 처음에는 이렇게 쪼갰죠. 이렇게 쪼갰고 8조각을 내면 이렇게 쪼개졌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게 곡선이잖아요. 곡선. 곡선인데 얘를 무한히 쪼개면 전혀 다른 상황이 연출된다는 겁니다. 무한히 쪼개면 어떻게 되냐면, 무한히 쪼갰어요. 무한히 쪼개서 무한히 쪼개랑 같은 상황입니다. 쪼개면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곡선이 뭘로 직선으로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 곡선이 직선으로 사라진다는 겁니다. 여기가 파이 r이 되고 여기가 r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직선이 돼버려요. 무한의 과학, 미적분학의 그 핵심이죠. 그래서 dx가 되면, 자, 이거를 쪼개면 쪼개면 쪼갤수록 그 오차가 사라지는데 무한히 쪼개는 거죠. 그러니까 무한소만큼 쪼개는 건데 그거를 dx라고 하죠. 그런데 무한소만큼 쪼개면 얘가 곡선이 아니라 직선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가 x제곱이죠. 그러니까 x제곱이 되는 거죠. 요게 dx인데 무한히 쪼개면 이게 간격이 아니라 하나의 점처럼 취급할 수 있다는 거고, 그 점에 대응하는 함수값도 하나로 결정된다는 겁니다. x제곱이죠.
그러면 이 넓이는 뭐가 되냐면 요거를 이제 하나의 면적소, 면적이 되는 요소 이렇게 되는 거죠. 면적소를 다 더한 거죠. 가상의 직사각형이 되고 integral 0부터 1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요거 integral 0부터 1까지는 그냥 수학적 기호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이 면적소를 다 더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 넓이를 구한다고 치죠. 요거는 y equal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1이고 여기가 1입니다. 만약에 얘가 이렇게 돼 있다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잖아요. 근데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려니까 얘가 지금 곡선이기 때문에 말을 안 듣는 거죠. 그래서 얘를 쪼개서 이제 직사각형 또는 직선처럼 처리할 건데 적당히 쪼개서는 곡선이 남죠. 오차는 줄어들지만 곡선은 남죠. 그런데 무한이 되면 곡선이 사라지고 직선처럼 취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얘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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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마지막 순간에 이 남는 요거를 뭐라고 하자? dx라고 하자. dx는 너무너무나 작기 때문에 요 간격이 아니라 뭐다? 점과 같이 처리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또 역시 무한히 쪼개면 얘가 곡선이 아니라 얘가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지면 얘를 직선처럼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점 x에 대한 함수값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죠. 그러면 얘는 뭐냐면 이 넓이를 이루는 기초가 되는 요소, 면적소죠. 면적소. 그 가상의 직사각형을 전부 다 더하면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0부터 1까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Integral, 이걸 integral이라고 했습니다. Integral, 적분 기호입니다. 자, 하나를 더 해보죠. Y equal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4인 경우 이 그래프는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가 2고 여기가 4죠. 이 넓이를 구하겠습니다. 역시 곡선으로 둘러싼 도형의 넓이를 도형을 처리할 수 없습니다. 이건 이거랑 마찬가지예요. 이미 이거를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원의 넓이를 구하는데 이 곡선을 처리할 수 없어요. 처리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쪼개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쪼개면 얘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는데 얘를 점점 더 잘게 쪼개면 얘가 뭐가 된다? 궁극의 순간에 얘가 이 직선이 된다. 그래야만, 직선이 돼야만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가 파이 r이고 여기가 r이니까 파이 r 제곱이잖아요. 얘에서 얘를 곱할 수 있는 건 얘가 직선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죠? 직선인데 이게 곡선을 잘게 쪼개면 마지막 순간에 직선이 된다는 게 기본 원리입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 곡선으로 된 걸 쪼개었으니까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맨 마지막 순간에 뭐가 남냐면 dx가 남죠. 면적소라 그랬죠? 이 dx는 너무너무나 작아서, 그러니까 무한소라서 요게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뭘로 취급할 수 있다? dx라는 간격이 너무나 작아져서 하나의 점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점으로 표현하면 얘가 이 곡선이 직선처럼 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가 되는 거죠. 얘가 이 넓이의 기초가 되는 면적소라 그랬죠. 면적소입니다. 그럼 얘를 다 더하는 거는, 지금부터 하는 거는 그냥 기호예요. Integral 0부터 2까지입니다. 자, 요렇게 이거는 이 넓이를 구하는 수학적 표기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뉴턴과 라이프니츠가 수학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미적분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